네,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일본이 팔 년 만에 금리 인상을 단행한다라고 하죠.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미국이 이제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하고 있고, 일본은 올 초에 물가 상승률이 높았을 때도 금리 인상을 하지 않았었죠. 갑자기 금리 인상에 대한 신호를 왜 보낼까요? 저는 이거 정말 무서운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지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엔화의 가치는요, 지난 수십 년간 달러를 상대로 천구백칠십 년대 일 달러당 삼백오십 엔에서요, 이천십이 년에는 일 달러당 팔십 엔까지 기록할 정도로 엄청나게 강세를 보였습니다. 달러에 대한 대체제 평가를 받으면서 기축통화의 지위를 차지하고 있죠. 그 기축통화국 중에 하나가 다시 금리 인상을 앞두고 있는 겁니다. 최근 며칠간 엔달러 환율 하락에도 마이너스 금리 종료를 시사한 일본은행 수뇌부의 발언이 영향을 미쳤는데, 우에다 가즈오 일본은행 총재는요, 전날 회의에서 연말부터 내년 초까지에 걸쳐서 더 까다로워질 것이라면서 임금 인상과 물가 상승에 선순환이 이루어진 것이 확실하다면 마이너스 금리 해제와 장단기 금리 조작 개선도 시야에 넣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실제 일본의 실업률은요, 천구백팔십 년대 호황일 때만큼 낮아졌고 일본의 물가 상승률 또한 그 시절만큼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일본의 금리는요, 그 당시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였는데 반해서 현재 마이너스 금리까지 너무 낮아진 거죠. 이런 일본의 금리 인상은요, 앞으로 전 세계 경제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주게 될 겁니다. 아시다시피 일본은 무역 적자국이죠. 하지만 전 세계에 투자되어 있는 자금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자와 배당 등의 이익으로 무역 적자를 메우면서 경상수지에서 늘 흑자를 기록하는 그런 국가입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에 발생한 경상수익은요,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고 하고요. 참고로 늘 무역 적자를 기록하던 일본이 구월에는 무역 흑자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투자되었는 일본의 자금들, 이를 뭐 엔케리 트레이드라고 하는데, 금리 인상을 통해서 청산이 되면서 투자되어 있던 자금들이 회수 들어가는 것, 이 모습이 상당히 무서운 겁니다. 다만 의구심이 드는 건요, 일본은 작년 말 올해 초에 물가 상승률이 사 퍼센트대일 때도요, 금리 인상을 하지 않았어요. 현재 전 세계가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는데 갑자기 일본이 나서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 모습이 중국에 대한 견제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중국은 현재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디플레이션을 경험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는 건설사들에게 무이자로 대출해 줄 정도로 돈을 풀어버리고 있죠.
중국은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이천십오 년 이후에 지속적인 금리 인하를 하고 있지만 경제 성장률은 둔화되고 부동산 가격만 급등했고 결국 부동산이 문제가 되면서 그림자 금융까지 연결되고 있죠. 자, 무디스는요, 중국의 신용등급을 하향하면서 부동산 문제가 그림자 금융으로 전이될 가능성이 있다고 했고요. 씨엔엔에 따르면은 그 규모는 적게는 사천조 원에서 많게는 일경 오천조 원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채가 커지는 상황에서요, 중국은 버블이 터지지 않기 위해서는 돈을 더 풀어서 화폐 가치를 떨어뜨려서 사람들은 화폐를 들고 있기보다는 어떤 자산이나 물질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인식이 강해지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부동산 가격도 올라가면서 그림자 금융에 대한 문제도 해결이 되는 거죠. 이 전략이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때 미국이 했던 양적 완화예요. 중국의 이 양적 완화, 이 전략을 방해하기 위해서는 금리를 인상시켜버리면 되죠. 기축통화국들이. 그거를 미국에 이어서 이제 일본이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미국이 금리 인상을 했다면요, 이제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하는 거예요. 전 세계 유동성을 축소시킴으로써요, 물가 상승을 막는 효과와 함께 중국을 견제하는 효과까지 가지는 거죠. 이거는 당연히 우리나라 경제에도 악영향을 주게 될 겁니다. 대중무역 적자가 더 커지게 되고요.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엔케리 트레이드 자금들이 청산되면서 일본으로 다시 돌아갈 거고요. 회복 중인 우리나라 경제에 다시 한번 큰 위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일본의 금리 인상은요, 지난 팔 년간 돈을 풀었던 일본이 드디어 자금 회수를 시작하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는 전 세계 금융시장과 자산시장에 큰 충격을 주게 될 겁니다. 즉, 일본의 고금리, 유럽의 고금리에 이어서 일본의 금리 인상까지 시작하면서 전 세계 기축통화국들의 유동성 축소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면은 중국과 우리나라 같은 부채가 많은 국가들은 상당히 좀 위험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때를 대비해서 달러를 충분히 보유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